할렐루야. 오늘은 오월 이십팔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우리 사도신경을 고백하면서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오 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아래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다 같이 매일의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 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와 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대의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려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굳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재판과 관련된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공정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주는 규례입니다. 여러분, 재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바로 공정성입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법이 적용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도 억울함을 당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이제 살아감에 있어서 모두가 공평하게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도록 이 재판의 공정성에 대해서 오늘 가르쳐 주고 계신 것이죠. 몇 가지 대표적인 것들을 우리가 좀 살펴볼 텐데, 첫 번째 일 절을 보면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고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된 풍설, 풍설, 뭐 말 그대로 바람처럼 떠도는 말이겠죠. 요즘 말로 말하면 뭐 유언비어 또는 뭐뭐카더라 통신 같은 의미일 것입니다. 대부분 근거 없는 소문들, 또 처음 시작된 말에 여러 살이 붙어서 부풀리고 또 왜곡되고 과장된 이야기들을 의미합니다. 이런 소문들, 이런 이야기들은 퍼뜨리지 말라 하는 겁니다. 정확하지도 않고 근거가 없는 말이라면 아예 입에도 담지 말라는 것이죠. 여러분, 대부분 풍설들은 사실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이 아니죠. 다 거짓말입니다. 꾸며낸 말들이고 추측성 말들이죠. 한마디로 신뢰할 수 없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본문에도 풍설 앞에 거짓된 이라는 말을 이렇게 붙이게 된 것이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근거 없는 풍설들로 인해서 선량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오해를 받기도 하고 또 치명적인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요즘 뉴스 기사나 어떤 신문들을 보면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또 여론을 끌기 위해서 좀 자극적인 기사를 좀 과장해서 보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로는 근거도 없고 확실치도 않은데 그냥 뭐뭐 했다라는 식으로 해서 보도를 일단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온 국민들이 막 큰일이 난 것처럼 그 뉴스에 관심을 갖게 되고 집중을 하게 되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보도가, 그 뉴스가 오보였던 거예요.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사실이 아닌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이유, 이유에 뉴스나 보도를 내보는 기자들이 어떤 말을 합니까? 뭐 아니면 그만이죠 뭐, 이렇게 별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고 한다는 거예요. 또 방송에서는 그냥 사과합니다 라고 하면 끝이에요. 하지만 확인도 없이 없는 이야기를 진짜인 것처럼 보도한 일로 인해서 말할 수 없는 상처와 고통을 겪은 당사자들에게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일입니다. 심각한 범죄나 마찬가지예요. 사람을 죽게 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러니 우리가 이런 일에 있어서 늘 우리가 주의하고 또 유념해야 한다는 겁니다. 요즘 보면 가짜 뉴스가 너무 많아요. 참 신기한 세상입니다. 어떻게 가짜 뉴스라는 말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이렇게 있게 되었을까? 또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저마다 유튜브 사용이 활성화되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무분별하게 무차별하게 근거 없는 가짜 뉴스들이 막 퍼져가고 그것을 서로에게 공유하는 일이 많은데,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이런 그런 것들을 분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잘 걸러내야 할 필요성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거 없는 거짓 풍설들 퍼뜨리지 마시고 오직 진실된 이야기만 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재판의 과정에서 악인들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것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증인이 되는 일은 어떤 일입니까? 사건을 해결하는 아주 결정적인 단서와 증거가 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사실은 증인이 되는 일은 굉장히 신중해야 합니다. 어떤 증언을 해주냐에 따라서 여러 피해자가 가해자가 될 수도 있고요, 또 가해자가 피해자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가해자가 분명한데 증언을 가해자 쪽에 유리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진짜 피해자는 가해자로 오해를 받게 되고 억울하게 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여러분, 가해자는 죄를 짓고도 벌을 받지 않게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공정한 사회, 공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법이 존재하는 것인데 이게 잘못 증언하는 바람에 오히려 법이 선한 사람에게는 피해를 주고 사회를 불공정하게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보면 아합 왕이 나봇의 포도원을 탐내어 그 포도원을 갖고 싶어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나봇에게 가서 그 땅을 팔라고, 그 포도원을 팔라고 하니까 이 나봇이 율법에 따라 조상의 유산이 이 땅을 팔 수 없다라고 이렇게 거절을 해요. 율법이 정한 규례 때문에 이 아합 왕도 어찌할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아합 왕은 쉽게 포기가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을 한 이 이세벨 왕비가 자기 남편 아합 왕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어떤 일을 벌입니까? 거짓 증인을 세워서 이제 모함하는 거죠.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 이렇게 거짓 증언을 하게 함으로 인해서 나봇을 함정에 빠뜨리게 하고 아, 결국엔 사형에 처해서 그를 죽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포도원을 빼앗아서 아합 왕에게 준 일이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권세를 가진 한 나라의 왕비라 할지라도 여러분 사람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죄를 지은 겁니다. 이것을 한 엘리야가 이세벨과 아합에게 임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죠. 개들이 너의 피를 핥으리라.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대로 이세벨은 나중에 내시의 손에 의해서 창문 밖으로 내던져서 죽게 되고, 개들이 와서 그 이세벨을 시체를 먹어가지고 두골과 손과 발 외에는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는 것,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일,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 앞에 심각한 죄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공동체에서도 여러분 이 규례는 어찌 보면 가감 없이 적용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헛되고 거짓된 풍설은 모든 공동체의 독이에요. 더더군다나 교회 안에서는 이런 말들이 서로 퍼뜨리고 전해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된 풍설이 여러분에게 오면 그것을 증폭시키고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손에서 그 헛된 풍설들이 끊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욱 말함에 있어서 신중하고 또 조심해야 함을 깨닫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언제나 진실된 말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하나님은 무조건 다수의 힘을 따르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여러분, 다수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민주주의 생각나지 않습니까? 아, 민주주의의 꽃은 다수결이다 라는 말도 있지요. 여러분, 민주주의는 다수의 생각을 따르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물론 긍정적인 면이 더 많아요. 그러나 다수라고 해서 다 옳고 그리고 다 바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다수가 힘을 모아서 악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것은 어떤 것입니까? 다수의 힘 아니겠어요? 모두가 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못 박으라 하니까 빌라도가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것이잖아요. 여러분, 모세에게 언제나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다수가 아닙니까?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낙심하고 절망하게 보고한 그들 역시 또한 다수가 아니겠어요? 여러분, 다수라고 다 옳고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별히 이 재판의 과정에서 힘 있는 누군가가 다수의 의견과 다수의 분위기를 조성해 놓고 다수의 힘으로 어떤 압력을 가할 때 그것을 거절하고 공정하게 재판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여론의 힘에 눌려서 검은 것을 희다 하고 흰 것을 검다 이렇게 말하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다수가 힘을 모아서 진실과 공정함을 무너뜨린 순간 그건 역시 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유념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조건 다수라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소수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는 진리의 길을 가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다수가 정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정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다수라면 더할 나위 없겠죠. 그러나 다수보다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 기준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특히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함께 계획하고 또 의논하고 진행할 때 다수의 의견보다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묵상하고 그 뜻을 구하고 찾고 기도하면서 그 뜻에 따라 움직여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소수의 의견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귀 기울여주고 또 관심을 가져주고 또 그들의 의견도 반영될 수 있도록 상황을 넓게 보는 안목도 지혜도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 지혜와 안목을 가짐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다수로 인한 그런 피해와 불공정함과 억울함이 없도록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깨닫고 또 우리 삶 가운데 공동체 안에서 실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지켜야 할 것, 가난한 자의 재판에서 그들을 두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약자에 대한 배려를 우선시하시죠. 가난한 자를 잘 돌봐줘라, 또 도와줘라 이렇게 말씀하지만, 그러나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 됐다, 그냥 봐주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덮어놓고 부자의 편을 들어서도 안 되겠지만 무조건 가난한 자의 편을 들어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신앙의 양심을 따라 가난한 사람이든 부자든 가리지 말고 공정하게 법을 적용하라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이 도둑질을 했습니다. 사람을 죽였어요. 그러면 아유, 다 가난해서 그런 거지. 가난이 왼수지 사람이 왼수야? 그러면서 여러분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난하다고 그 사람을 봐주고 죄 없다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죄는 죄고 가난은 가난이죠. 별개의 문제라는 겁니다. 가난하다고 해서 다 도둑질하고 사람 죽이는 것은 아니잖아요. 가난하지만 더 열심히 성실하게 선하게 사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을 배려하고 도와주는 것은 좋은 일이죠. 그러나 여러분, 더 좋은 일은 그들이 가난에서부터 벗어나도록 도와주는 일이 더 좋은 일입니다. 값싼 동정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이 가난 때문에 체념하고 살지 않도록 그들에게 적극적으로 기회를 주고 격려하고 또 필요할 땐 자극을 주는 것도 옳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가난한 자를 향한 율법의 핵심은 무조건 가난한 자를 돌보고 도와주는 말씀보다는 가난한 자를 없게 하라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공동체 안에 가난한 사람들이 없는 것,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최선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자립해서 가난을 극복하도록 도와주는 것, 그것이 율법의 핵심이고 그게 진짜 사랑인 것이죠. 여러분, 가난하다고 약자라고 해서 무조건 두둔하고 봐주고 배려하는 것, 그것은 공정함을 굽게 하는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마지막으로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는 절대 뇌물을 주고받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공정한 재판을 굽게 하는 가장 큰 원인, 그건 바로 뇌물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뇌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만큼 뇌물의 역사가 오래되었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전부터 사람들 사이에 살아가는 공동체 안에서는 이 뇌물이 사회에 아주 골칫거리였다는 겁니다. 뇌물은 곧 물질이죠. 돈입니다. 여러분, 물질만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없습니다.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고 마음이 있는 곳에 물질이 따라가기 마련이죠. 또 물질은 우리의 생존 본능과 가장 밀접한 그런 관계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 물질 앞에는요, 다 약한 거예요. 그런데 이런 물질, 뇌물에 약한 사람의 마음을 사서 재판을 불공정하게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재판이 잘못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재판관에게 뇌물을 주어서 어, 좀 잘 좀 봐달라고 그러면 벌을 받아야 할 사람이 벌을 피해가게 되고요. 또 뇌물을 주어서 위증하게 함으로 인해서 교묘하게 법의 심판을 피하게 되는 일들이 옛날부터 있었다는 겁니다. 정말 화가 날 일이죠. 그런데 지금 우리 사회도 보면 별반 다르지 않잖아요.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 다 거기서 나오는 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돈 있으면 죄를 지어도 무죄로 판명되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재판관들이 뇌물을 받고 부당한 판결을 함으로 인해서 억울하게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뇌물을 받지도 말고 주지도 말라고. 왜냐하면 뇌물은 오늘 말씀처럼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가 은밀하게 뇌물을 주고받는 걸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없고 볼 수 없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 더러운 손을, 그 부정한 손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공의로 심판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이 공동체를 우리가 공정하게 만들어가야 할 그 목적과 사명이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있다라는 것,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깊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근거 없는 유언비어, 거짓된 풍설을 끊어내시고 오직 진실된 말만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또 다수에 따라 움직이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고 그 뜻대로 우리가 움직여가기를 원합니다. 또 연약한 자라고 해서 두둔해 주지 말고 또 부자라고 해서 무조건 혐오해서도 안 된다는 것. 빈부에 관계없이 반드시 공정하게 또 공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야 하는 것이죠. 또 뇌물은 공정한 재판과 사회를 망치는 가장 치명적인 죄라는 것을 기억하고 절대 뇌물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하는 것, 또 행동하는 것, 판단하는 모든 것이 늘 공정하고 또 치우치지 않고 또 깨끗한 마음의 자세로 우리가 살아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또 우리 공동체를 정말 살만한 세상, 또 공정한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리를 거스리는 악인을 결코 의롭다 하지 않으신 하나님, 참과 거짓이 뒤섞이고 선과 악이 모호한 세상을 살아가지만 그런 세상 속에서 절대 선이신 주님의 지혜를 구하며 나로 인해 공정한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가난한 사람이든 부한 사람이든 모두에게 공정하게 대하게 하시고 다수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고 그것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영적으로 분별력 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오늘도 함께 예배하며 이 하루를 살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